구주 예수 그리스도 다시 세상 오실 때 기쁨으로 우리 맞아 길을 같이 살겠네. 영화롭고 아름다운 우리 본향 천국에서 주와 같이 영원히 살겠네.
괴로움 없고 죽음 없는 하늘나라 올라가 그 생명의 강가에서 편히 쉬게 되리라. 영화롭고 아름다운 우리 고향 천국에서 주와 같이 영원히 살겠네. 천국에는 해와 달과 별과 등불 없어도 하늘나라 밝은 빛이 찬란하게 비치네. 영화롭고 아름다운 우리 본향 천국에서 주와 같이 영원히 살겠네.
찬양소리 쉴 새 없이 들리고 거문고와 노래소리 정화하고 묘하다. 영화롭고 아름다운 우리 고향 천국에서 주와 같이 영원히 살겠네. 만국 백성 서면에서 주의 보좌 둘러서 천사 노래 화답하며 길이 찬양하겠네. 영화롭고 아름다운 우리 고향 천국에서 주와 같이 영원히 살겠네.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3장 53절에서 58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모든 비유를 마치신 후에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그들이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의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그 누이들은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마태복음 13장 53절로부터 58절에 있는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많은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신 후에 그 장소를 떠나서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신, 즉 여기서 말하는 고향은 나사렛으로 돌아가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고향으로 돌아가셔서 회당에서 가르치시나 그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의 지혜를 놀라워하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 예수님을 배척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배척받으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 마태복음 13장 53절에서 58절의 말씀이 되겠고, 그리고 이 말씀은 마가복음 6장 1절이나 6절, 그리고 누가복음 4장 16절에서 30절에서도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53절부터 58절은 이 고향 사람들의 불신앙과 접점을 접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그 능력을 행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믿는 그 믿음과 굉장히 대조적이고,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배척하기 때문에, 배척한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께서 그곳에서 행하실 능력 베푸심을 제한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58절에 보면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셨다. 오늘 우리가 고향에서 배척을 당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에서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믿지 않으면 우리가 예수의 능력을 제한하는 것이다. 그것을 우리는 늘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는 예수님은 전능하시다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그가 행하실 일을 믿지 않으면 결국은 예수님은 전능하지 못하신 분이 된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믿지 않으므로 예수님을 우리가 능력을 제한하는 그런 어리석은 일을 행하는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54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고향으로 가셔서 회당에서 가르치시고 그렇게 가르치시니까 그 고향 사람들이 듣고 놀라서 이 사람의 지혜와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 이렇게 의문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가르치는 걸 듣고 능력을 보면 그냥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또 생각을 하고 의문을 갖고 그래서 55절에 이는 목수의 아들, 그의 어머니는 마리아, 그의 형제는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가 아니냐. 그리고 더 나아가서 56절에서 누이는 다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그런즉 이 사람의 이 모든 것이 어디서 났느냐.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권위가 있고 지혜를 보여주셨고 또 병든 자를 고쳐주시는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면 그 능력의 수혜자들 그리고 예수의 말씀을 듣는 자들은 예수님을 믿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믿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다시 예수님의 이 능력의 근원이 어딘가를 자꾸 찾아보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이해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이들이 아무리 생각을 한다 할지라도 그들이 정확한 그리고 바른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의 신성성은 무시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이 말하는 것은 육적인 그런 관계만 설명하는 거예요. 55절 56절에서는 동네 사람, 그 어머니, 내가 아는 어머니, 내가 아는 목수, 그리고 우리와 함께 있는 그의 누이, 우리와 똑같은 사람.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가 민주주의가 아무리 우리가 탁월하고 모든 사람은 평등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고 하나님의 말씀을 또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전할 때에는요, 그 사람에게 권위를 인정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육적인 관계로 그 권위를 인정하지 않을 때 생기는 문제가 그 많은 능력을 행하지 못하도록 그 사람을 믿지 못함으로 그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 가운데 임하지 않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57절에 예수를 배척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배척할 이유는 아무것도 없어요. 단지 그들이 이가 나와 동등한 사람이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배척하는 거예요. 나와 동등한 사람이 다른 능력과 다른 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베푼다라고 하는 이유가 배척의 원인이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이 되려면 우리는 나와 동등한 사람이 내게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면 그것을 수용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믿음은 수용입니다. 믿음은 그냥 믿음으로 더 큰 능력과 더 큰 지혜를 얻는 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57절에 예수님 배척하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받지 않음이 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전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배척당해 본 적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뭐냐? 하나님의 능력을 그들이 체험하는 기회를 상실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세상의 그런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연약해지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많은 능력을 우리는 체험할 기회를 상실하게 됩니다. 예수께서 때로는 우리가 이해되지 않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다 할지라도 그 예수를 믿고 그 예수의 권위를 인정하는 자가 되어질 때 그는 더 큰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자가 되어질 수 있음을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앞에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또 그 말씀의 능력을 우리가 믿는 자가 되어서 더 많은 능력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수 있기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께서는 자기 고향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지혜를 또 권능을 베푸셨지만 그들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지 못하는 고로 그들은 예수를 배척하여 하나님의 더 큰 구원의 능력을 체험할 기회를 상실하는 것을 봅니다. 주님, 우리의 믿음이 어떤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주님을 온전히 믿는 믿음의 사람 되게 우리 모두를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자비하신 예수여, 내가 사람 가운데 의지하리 없으니 슬픈 자가 됩니다. 마음 심히 어두니 밝게 하여 주소서. 나를 보호하시고 항상 인도하소서.
죄를 지은 까닭에 나의 맘이 고나니 용서하여 주시고 쉬게 하여 주소서. 천국 가고 싶으나 너의 공로 없으니 예수 공로 힘입어 천국 가게 하소서. 허락하심 이루어 사랑 항상 있도다 모두 이뤄주심을 나는 믿사옵니다. 구주 밖에 누구를 더 찾아보리요. 복과 영생 예수니 더 원할 것 없도다. 거룩하신 구주여 비로 날 사셨으니 어찌 감사하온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주의 귀한 형상을 나도 있게 하시고 하늘 돌아가서도 살아가게 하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위로교통 역사하심이 예수님의 말씀과 그리고 그의 능력을 전적으로 믿음으로 우리에게 더 큰 하나님의 권능 나타나기를 기다리며 살아가는 성도 되기를 결단하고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할지어다. 아멘.
주 너를 지키시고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참 평화를 참 평화를 그 얼굴을 내게 돌리시어 내게 은혜 있으라. 주 은혜 그 크신 은혜 내게 있으라.